치매는 정상적으로 성숙한 뇌가 후천적인 외상이나 질병 등 외인에 의하여 손상 또는 파괴되어 전반적으로 지능, 학습, 언어 등의 인지기능과 고등 정신기능이 떨어지는 복합적인 증상을 말합니다. 치매에 걸리게 되면 일상생활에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오늘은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강황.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은 항염, 항산화 그리고 치매에 효능이 있습니다. 카레를 주식으로 먹는 인도인의 치매 발생률은 미국인의 20%밖에 되지 않는 것을 보면 강황이 치매에 효능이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과일과 야채. 과일과 야채는 비타민과 섬유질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뇌혈관을 보호합니다. 과일엔 플라보놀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플라보놀이란 과일과 채소에 들어있는 화합물로 항산화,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동물을 대상으로 한 실험 결과에 따르면 플라보놀은 기억력과 학습 능력 향상에도 기여하여 치매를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생선 및 해산물. 생선 및 해산물에는 오메가3가 풍부하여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기능의 저하 속도가 느려집니다. 특히 오메가3는 체내에서 스스로 합성되지 않아 반드시 식품으로 보충해야 합니다. 견과류. 견과류에는 비타민 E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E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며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계란. 계란 노른자에는 콜린과 레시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두뇌 발달과 집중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눈 건강, 면역력 향상, 태아의 성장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는 대한민국은 앞으로 노인 질환이 크게 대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치매 예방 음식으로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시고 뇌혈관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